아니, 저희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 다리를 완전히 꺼올리면 한 다리.
박수.
에헤이, 뭐, 큰 거 비싼 거 샀네.
아유, 이런 거 부담스럽고 이런 거 하지 마라. 그냥 밥이나 먹으러 했니까는 이거 몰라가 그런 거 사왔노.
자, 시작.
어,
자, 생일 축하합니다.
가사에 이제 주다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된다.
사랑하는 박성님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울삼촌 생일 축하합니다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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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
박수! 박수!
우리 장관님 박수.
박수!
<laughs> 예.
그거는 저 니라 놔보고, 저 소파 위에를 얹어 놔보고.
박수. 엄마, 여보서 뽀뽀를 해줄게.
응? 어, 가만히 그래, 여, 또 미역국 또 뭘 뽀뽀 안 해도 된다.
<laughs> 뽀뽀를 해줄게. 그래도 이거
네가 와야지. 어디다가 볼 때도 뽀뽀.
여기도 뽀뽀를 해줄게. 아이고, 놔줘서 고맙소, 엄마. <laughs> 니 밉새 놔줘서 고맙소.
<laughs> 아이고, 아, 밀시 놔줘서 고맙나.
밉새 감사이고. 나는 그냥 엄마한테 가지고 믿고 막 그래가지고 그냥 자기랑 그래 믿자 했는데
아이고, 참. 그래, 한다 해도 그래.
그랬더만은 또 이렇게 이래 밖에도 많이 장만했다.
마음이 그런다. 저거 한 옆에 내. 밥 조금 맛있게 먹고.
뭐 찰밥까지 이래 해가지고
응?
찰밥만 먹어도 맛있는데.
찰밥인데 조금 물이 조금 작던가?
이 바스킨라빈스에서 나오는 게네.
어,
이어놨다가 왔다 이쁘다. 그 작게 그 아이스크림이네.
아이스크림 케이크.
아이스크림 그리고
너무 달아서 요즘에는.
이게 낫다 그래. 케이크보다는 이게 훨씬 낫다.
이게 저 소고기도 많이 잘리.
그럼 아들하고 갈라 먹어라. 그냥 한두 개만 먹으면 되니까.
이걸 안 넣네.
다 된 거야. 그자 이 받아, 간디 받아, 뜬다. 그자 고구마 저자 내놔.
아, 뜨거라.
이인가 보네. 사이드에 들어가는가 보네.
대충 해갖고 덮어. 저 저수지 좀 저수지 이래
이렇게 이러면 돼.
아유,
네.
아니,
놀 때 있으면 이 밀고 물질로 밀. 잡채를 밀.
이거 엄마 더 주려고?
그건 니끼고.
내끼고.
고구마 절대로 내보고 국을 그거 놔놓고 먹어라.
너무 예.
밥 먹을 때는. 여 간땡 큰 이 장난조림 이 9,000 하고 뭐 이거를 하나 요만한 거를 샀지.
냉동실.
아, 그래요.
이게 맛이 특이하네. 이거 한번 사봐. 우리 용환이는 밥을 어쨌노?
밥 먹자.
예.
아휴, 근데 용환이는 먹지만은 장아이는 안 됐던데.
장아이도 비비주면 돼요.
응?
잘게 잘라가지고. 자기야, 가위가 뭐 가위.
대화가 필요해.
응.
그 소리가 내.
엄마 통이 커서.
개그 콘서트가 생각나네. 밥 먹자.
응?
통이 이래서.
장하나 밥 먹자. 엄마.
뭐 하는데?
그릇 하나 하고 잘라가지고 통.
응.
뭐 무슨 콩?
장안이 그 먹을 통
아, 밥부터 먹여야 된다.
하면 되겠다.
밥 말아줘.
좋아하는 고기 싸 먹어라.
생밥은 원래 팥을 였는 게라서 아들은 안 좋다.
팥탕에 있는 게라고요, 생일밥에.
원래 예. 이거 불어서 시카.
요 그릇 하나 더 가져왔어.
응?
그릇 하나 더 가져왔어.
응. 이거 있는데 말라고.
오징어 젓가락 같네.
그 뭐 창락 일어났더라.
정말
창락 소리. 창락 써 있더라. 고구마로
장난 주식이나.
이거는 난좀 먹고 밥 먹자.
밥 먹자.
밥 시켜줘라, 야. 밥 시켜줘.
밥 주라.
밤에도 밥 먹어야 되고. 배고프다. 뭘 한번 떠먹는데 먹도 못하고.
요한이 다 먹는데.
이것이 소고기를 잘 썰어주고, 그 잘 썰어서 겠지. 잘 썰어갖고. 야야,
이거 물어.
아이고, 니는 그거 먹는 것보다 밥 먹자.
이거 하면서 뭐야, 아까
밥 훅 불었어. 그 뜨거워가 안 된다.
장난 젓갈이야.
그건 니 먹고 언제 먹을래? 밥이 조금 뒤제?
고소하니 맛있네.
얼굴이 좋지.
조림해도 맛있고 고등어 조림.
음.
응.
장원이도 밥 줘? 밥 주세요. 할머니 밥 주세요. 응.
큰건 먹었다.
아예 내가 돈 준 돈 그 돈 갖고 했구나.
응?
아예 내 준 돈 그 돈 갖고 했구나.
니가 언제 줬나?
아이고, 하나 또 까먹네. 내 60만 원 줬다, 이가.
응?
60만 원.
50만 원 가져가면 뭐 있노?
내 경우야 잘해주라.